안녕하세요, 리안티비 리안이 아빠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차박 유튜버만 2년차, 2.5년차, 그리고 차박 경험만 한 10년이 된 것 같아요. 항상 차박하는 모습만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제가 정말로 추천하고 싶은 제품을 오늘 리뷰를 할 겁니다. 어떤 제품이냐면 바로 코지모해의 침낭입니다. 침낭. 제가 이번 겨울 시즌이 들어오면서 세 가지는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다. 첫 번째로 무시동 히터, 온열 매트, 그리고 바로 침낭까지. 무시동 히터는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었는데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못 보여드리게 되었어요. 그거는 내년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두 번째 온열 매트. 온열 매트는 보여드렸잖아요. 그 제품이 아무래도 차박에는 최고가 아닌가. 그 제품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세 번째 침낭. 침낭은 차박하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사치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침낭만 가지고 차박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정말 저렴하고 성능 좋은 침낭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 가지고 정말 많이 알아봤거든. 솜침낭 아니에요. 꽥꽥이 아니지, 꽉꽉이. 구스 침낭입니다. 구스 침낭. 이 코지모의 침낭이 출시한 지 한 달 만에 판매 랭킹 1위를 했던 구스 침낭입니다. 가격이 10만원대 아니에요. 89,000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리뷰도 하기 전에 이 가격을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서 이 금액에 구매를 할 수 있거든요. 혹시라도 이제 늦어서 구매를 못 하실까봐 바로 가격을 공개해 드린 겁니다. 일단 차에 들어가서요, 침낭을 보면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어떤 이벤트로 어떻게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와, 밖에서 영상 찍는데 눈 와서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자, 이전에 쓰던 침낭입니다. 침낭, 솜침낭. 무게도 무거워. 그리고 이번에 리뷰하게 된 코지모의 침낭. 크기부터 굉장히 차이가 납니다. 이거는 솜, 이거는 꽉꽉이. 고생했다. 저리가. 제가 리뷰하는 제품은 블랙 색상인데 네이비 색상 두 가지 색상을 판매하고 있다거든요. 저는 블랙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제품을 열기 전에 지금 이벤트 기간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풍선, 이제 베개. 아, 유튜버라는 사람이 진짜 아담하네. 딱 맞네. 자, 그리고 침낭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좀 눌려져 있어요. 이 돌돌 말아져 있다 보니까 눌려져 있는 것 같은데 조금씩 살아나네. 빵빵해. 침낭에 제일 중요한 거 안에 털 양이잖아요. 털 양이 안에 꽉꽉 차 있어요. 꽉꽉이가 꽉꽉 차 있네. 자, 이렇게 들어가서 지퍼를 닫으면 되겠죠. 크기도 이전 침낭보다 크기가 큰 것 같아. 저는 몸부림이 심해가지고 침낭을 덮고 자거든. 안에 들어가서 지퍼를 잠그면 뭔가 이렇게 묶인 느낌? 그런데 이 침낭 같은 경우는 안에 굉장히 넓습니다. 제가 이 저렴한 구스 침낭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많이 알아봤거든요. 정말 많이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이 저렴하면 문제가 다 있더라고. 첫 번째로는 이 안에 삽입된 털의 양이 적어가지고 털이 한쪽으로 쏠린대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어떻게 만들었는지 털이 계속 빠진대. 그리고 또 세 번째, 어떤 털을 썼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침낭을 덮고 하다 보니까 계속 몸을 찌른대요. 그래서 너무 불편해서 못 쓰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제일 중요한 게 네 번째인데 바로 냄새입니다. 냄새. 제가 이런 제품을 선정할 때 뭐 가격도 중요하지만은 리뷰 많이 보거든요. 저렴한 타 브랜드에 재밌는 댓글이 있었는데, 오리 목욕 좀 시켜서 침낭 좀 만드세요. 냄새가 나서 한번 쓰고 못 쓰겠습니다. 빨아도 빨아도 냄새가 납니다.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도 저렴하기 때문에 냄새가 나면 어쩌지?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지금 굉장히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이 향수 뿌렸나? 그리고 전혀 털 빠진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고 안에 삽입된 털 양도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시간이 지나니까 부풀어 오르네. 전반적으로 제품의 마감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단점은 찾아볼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확실히 솜보다는 더 따뜻한 것 같아요. 제가 리뷰하면서 더워서 지금 파카를 벗었거든요. 파카 없이 이대로 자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솜침낭을 가지고 차박을 할 때 아침에 차 안에서 자고 일어나면은 이 습기 때문에 침낭이 좀 젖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또 생활 방수가 된다고 하니까 뭐 그럴 리는 없겠지, 내일 아침에 일어나 보면 알 것 같은데 냄새가 너무 좋네. 제가 이 제품도 제품이지만 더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판매를 한 금액의 일부분을 좋은 곳에 기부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로 인해서 더 많이 파셔가지고 더 좋은 곳에 많이 기부하셨으면 좋겠다, 그런 욕심이 또 생기더라고. 정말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코지모의 침낭이 출시한 지 한 달 만에 판매 랭킹 1위를 했던 그런 침낭이에요. 구매 리뷰를 보시면 욕을 하는 사람이 없어. 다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대. 자, 오늘 또 미션이 있습니다. 뭐 남이 시켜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오늘 이 침낭만 가지고 차박을 해볼 거예요. 겨울 차박 침낭만 가지고 가능할까? 근데 개인적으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따뜻합니다. 제가 이 침낭을 받기 전에 하도 저렴하다 보니까 성능이 떨어지는 침낭이 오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 그런 고민은 사라졌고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추천해 드리고 싶어. 그리고 지금 이벤트 기간이라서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혹시라도 이제 침낭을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 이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신다면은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잘 거예요. 차량 내부 온도가 3도네 3도. 자다 보면은 온도가 더 떨어지겠지. 갑자기 아무것도 안 하고 잔다고 하니까 왜 오늘은 술 한잔 안 하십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술 안 먹을 거예요. 유튜버잖아. 정확한 리뷰를 하려면은 술 먹으면 안 되지. 자, 그러면 자겠습니다. 잘 자고 내일 살아서 할만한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굉장히 잘 잤습니다. 날씨가 추워요, 추워. 어젯밤에 자는데 이 목 입구가 너무 넓어가지고 바람이 너무 많이 들어온 거라. 그래서 머리가 너무 시려워서 추웠는데 이쪽에 이런 줄이 있더라고. 지금 차량의 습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침낭 하나도 안 축축해. 솜침낭 덮고 자면은 축축했거든. 하나도 안 축축해.
침낭만 가지고 차에서 겨울차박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눈 있는 데서 이렇게 침낭만 덮고 자는데, 뭐 저희 같은 경우는 차 안에서 침낭 덮고 자니까 뭐 확실히 이제 더 따뜻하지. 예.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온열 매트 키면은 최고일 것 같아요. 이 한국 사람은 등이 뜨끈뜨끈해야지 잠 더 잘 오거든. 온열 매트까지 키면은 환상일 것 같아요. 무시동 히터까지는 안 해도 된다. 온열 매트 그리고 이렇게 구스 침낭. 이 하루 지나고 나니까 쿠션이 많이 부풀어 올랐네. 요런 핫팩 하나 넣고 주무시면은 이 안에 내부에 따뜻한 온기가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으니까 굉장히 따뜻하게 잘 수 있다. 예, 그렇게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제 집에 가야 돼. 밖에 나오니까 춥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돌아가 보겠습니다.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정말 좋은 제품, 저렴한 제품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겨울 초기 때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좀 늦게 보여드리게 됐어. 혹시 침낭 구매를 원했던 분이 계신다면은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 하면서 어떤 제품을 보여주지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정말 내가 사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을 보여드리는 게 맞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침낭 역시 만약에 제 돈을 주고 산다면은 굉장히 만족할 것 같은 침낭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간만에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 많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좋은 영상 만들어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리안티비 리안이 아빠입니다.